사백구십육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항 분포 binomial의 백의 이분의 일을 갖다가 따릅니다. 이걸 갖다가 normal distribution, 아, 평균이 백이고 표준 편차가 그러면 루트 이분의 일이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이거는 binomial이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EX, 즉 normal distribution을 구해 보시면은 오십에 이십오, 즉 오의 제곱을 따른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즉 P of X가 오십오에 육십 이상일, 오십오 회 이상 육십 회 이하일 확률을 갖다가 물어보면은 음, 오십오, 즉 한 표준 편차 이상에서부터 두 표준 편차 사이였던 거니까 영 점 사칠칠이에서 영 점 삼사일삼 빼줌, 영 점 사칠칠이에서 영 점 삼사삼을 빼주신 얼마예요? 구고, 그 다음에 육이고, 그 다음에 삼이고, 일, 영 점 일삼육구가 일삼오구인가 보다. 그렇죠. 하나 빼주니까 <laughs> 그죠. 일삼오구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하나만 말씀드리고 갈게요. 원래는 이거 정확한 답 아닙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은 binomial 영의 백의 이분의 일을 갖다가 따른다라고 하는 거는 얘는 횟수잖아요. 그죠? 즉 얘의 횟수가 무슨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이분의 일인 사건을 갖다가 백 회 실행을 갖다가 하는데 오십오 회 이상 육십 회 이하를 갖다가 일어날 확률을 갖다가 물어보는 거거든요. 실제로는 백 씨 오십오, 이분의 일에 오십오, 이분의 일에 사십오 해서 이분의 일에 백 더하기 백 씨 오십육, 이분의 일에 백승 더하기 백 씨 오십칠에 이분의 일에 백승 더하기 등등등 그냥 넘어갑시다. 백 씨 육십에 이분의 일에 백승을 갖다가 해주는 게 정확한 계산입니다. 되셨어요? 왜냐하면은 얘는 지금 횟수기 때문에 그 뭐예요? 이, 이산이죠. 이산 변수죠. Countable 하잖아요. Separable 하잖아요. 즉 얘는 표로 만드는 애예요. 표로 만드는 애는 우리가 근데 우리가 정규 분포 표를 갖다가 이용한다는 건 연속 확률 변수일 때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되셨어요? 즉 연속 확률 변수일 때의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랬을 때 우리가 그래프로 표현하는 건데 얘는 표로 만들어서 이 막대 그래프를 갖다가 이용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해도 되나? 어림짐작이라는 거죠. 이걸 계산을 해보시면 요거랑 비슷한 수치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 백 씨 오십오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백 씨 사십오로 바꾼다 손치더라도 무리라는 거지.
되셨어요? 사십오 factorial 못합니다. 되셨어요? 예. 그리고 이의 이, 이의 백승, 이의 백승이면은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니까 천이십사의 십 승. 아유, 예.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냥. 자, 사백구십칠이요. 확률 변수의 x가 이항 분포 백오십에 오분의 삼을 갖다가 따르고요. 그죠? 즉, normal distribution에 어, 얼마예요? 삼십, 구십에 구십 곱하기 오분의 구십 곱하기 오분의 이를 갖다가 해주시면 오, 오, 일은 오, 오, 팔, 즉 구, 이, 이, 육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구십에 육의 제곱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뭔지는 몰라도 x가 a 이상일 게 영 점 일육, 그리고 딱 준 게 요거거든. 즉 영 점 삼사, z가 한 표준 편차까지가 영 점 삼사였던 거니까 아, 그거의 바깥쪽 부분이었던 거니까 얼마? 구십육 이상이면 되는 거네. 요거였던 거잖아요. 되셨어요? 자, 정식 문제풀이는 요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는 P of Z가 얼마? 일 이상일 때는 영 점 일육이라는 걸 갖다가 예상할 수 있고, 즉 P of X가 A 이상일 때 Z로 converting 해주시면은 A 빼기 구십 나누기 육이 얼마? 영 점 일육이어야 한다. 얘가 얼마여야 한다? 일이어야 한다라는 거고, 즉 A는 얼마? 육 곱해주시면은 어, 육이고 구십육이다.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지. 자, 이항 분포 사백의 P를 갖다가 따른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는 말은 이분의 일의 이의 X가 얼마다? 사십이다 라는 말은 이엑스는 얼마다? 팔십이다 라는 거니까 P는 얼마다? 오분의 일이다. 요렇게 나오게 되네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얘는 normal distribution에 팔십에, 그죠? 팔십 곱하기 오분의 사를 갖다가 해야 되는 거니까 이게 십육, 사, 이, 팔의 제곱을 갖다가 따르게 되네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육십팔이라고 하는 거는 일 점 오 표준 편차 아래에서부터 일 표준 편차까지였던 거니까 요거 두 개 더해 주시면 된다. 그죠? 영. 그래서 칠칠사오가 답이 되겠네요. 되셨어요? 자, normal distribution, 즉 P of Z로 converting 해주시면 Z가 어디에서 육십팔 빼기 팔십, 즉 마이너스 십이 나누기 팔에서부터 어디까지? 어, 팔십팔 빼기 팔십이니까 팔 나누기 팔까지, 즉 P of Z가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 점 오에서부터 어디까지? 일까지였던 거니까요. 즉 영에서 일 점 오까지의 넓이 더하기 영에서 일까지의 넓이 요거 해주시면은 영 점 칠칠사오 나온다라는 거죠.
사백구십구 번이요. 확률 변수 x의 질량 함수가 이거 이거 나온대요. 그러면 요걸 갖다가 오른쪽 요것만 우리가 기호를 바꿔주시면은 백 씨케이에 얘를 갖다가 이분의 일의 k승, 이분의 일의 백 빼기 k승으로 바꿔줄 수 있는 거잖아요. 물론 이게 안 보이시면은 k 대신에 영 넣고 그 다음에 일 넣고 이 넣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보이신다라는 거지. 되셨어요? 아, 그러면은 얘는 뭐다? binomial에 일어날 확률이 이분의 일인 사건을 갖다가 백 회 실행하는 이 행위였다라는 거네. 그런 행위를 갖다가 했을 때 사십오 회에서 오십오 회가 나올 확률을 갖다가 물어보는 거니까 normal distribution에 얘는 오십에 이십오, 즉 오의 제곱을 갖다가 따르니까 되셨어요? 한 표준 편차 아래에서 한 표준 편차 위까지 넓이, 즉 이거의 두 배 영 점 육팔이 답이 되더라는 거죠. 되셨어요? 이제 어, P of X가 저기에서 저기였던 거니까 저걸 갖다가 Z로 converting 해주시면은 Z는 어디에서 오분의 마이너스 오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오분의 오까지, 즉 P of Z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였던 거니까 영에서 일까지의 두 배 영 점 육팔이 답이 되겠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